AMANBO CHANNEL 프로레슬링 이야기. 프로레슬링 갑분싸 레전드라는 짤 혹은 영상을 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절묘한 기술과 반격, 착지, 그리고 표정과 카메라 워크로 일본 프로레슬링을 잘 모르는 사람이 봐도 와 이거 개쩌는데? 할만한 스팟이었어요. 오늘 소개할 이야기 역시 그 짤과 관련이 높은, 아니 해당 짤에서 기술 시전자인 이부시 코타의 이야기예요. 물론 커리어 전반적 소개가 아닌 이 이부시 코타라는 선수, 아니 이부시 코타라는 사람이 얼마나 미친지, 그리고 짤이 돌 때마다 나오는 이거 서로 실수한 방송사고인데 어쩌다가 레전드됨, 혹은 이거 완벽하게 합 잘 맞춘 스팟이다 라는 말이 왜 안 되는지 알 정도로 이부시 코타라는 사람이 얼마나 기행의 달인인지, 기안 84 이전에 이부시 82가 있었다가 느껴질 정도로 이부시 코타의 기행들에 관한 이야기예요. 이부시 코타의 기행은 일본 프로레슬링에 조금만 관심이 있어도 알만한 수준인데요. 이 기행의 유래가 유전이 아닌가 할 정도로 본인부터 특이했어요. 어릴 때부터 우량하였다는 말은 없었지만 타고 피지컬을 보면 원래 튼튼했는지 부모님은 이부시 코타를 운동선수로 키우려 했고, 방송에서 어떤 운동선수가 회 먹고 근육 키운다는 걸 보고 회를 먹었어요. 그리고 식이요법이 도움된다고 여주를 같이 먹였는데 어릴 때 좀 빡세지만 그럴 수 있지 않나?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저도 어릴 때부터 회 좋아하고 지금도 자주 먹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 이야기는 이부시 코타가 막 돌이 되기 전의 이야기였어요. 역시 믿음을 저버리지 않은 이부시 코타는 3살 때부터 두발 자전거를 탔고 4살 때는 동네에서 열렸던 스모대회에 참가하고 싶다고 부모님에게 떼를 썼어요. 그 정도 때는 누구나 쓸 수 있긴 한데 문제는 이 대회가 초등학생부터 참가 가능했던 대회였단 말이죠. 그리고 여기서 더 큰 문제는 다 이겼대요. 어떻게 회가 효용이 있던 것 같긴 한데 이건 좋게 말하면 어릴 때부터 싹이 보이지만 아마도 나중에 보면은 그 싹이란 게 참 진짜 별개로 정신적으로도 이때부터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었는데요. 부모님은 맞벌이고 형은 이미 그때부터 유치원을 다니다 보니 혼자 집에 있었고 그러다 보니 심심하다고 많은 기행을 저질렀는데요. 집에 있는 매실주를 원샷했거나 식칼을 휘두르고 밖에 나가서 벌레들을 잡았다고 하는데요. 여기까지는 최대한 봐줄 수 있어도 그 다음부터는 애들이랑 돌아다니면서 주변 가게 물건들 수작하거나 숲에다가 라이터로 불장난으로 산불을 내는 등 참 사이코 같은 짓들을 많이 했는데요. 결국 도둑질은 잡혀가지고 한번 거하게 혼나고 그만뒀다고 합니다. 초등학생 때부터는 본격적으로 프로레슬러의 꿈을 가지고 연습하기 시작했는데요. 이 연습 방법들이 참으로 대단했어요. 일단 낙법을 연습한다고 모래밭에서 넘어지고 구른 건 좋은데 수직 낙하기 연습한다고 정수리 낙법을 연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운동 능력이 상당히 좋았던지 덤블링도 마스터했는데 문제는 또 그 능력을 가지고 매트에서 450도 스플래시를 연습하는 똘끼를 보였고 더 높은 데서 더 사람 많은 데서 해야 경험이 쌓인다고 친구들 모아서 조회대 위에서 450도를 했다가 그것도 바닥에 착지해서 그만 갈비뼈가 박살났다고 합니다.
이쯤이면 사람이 트라우마가 생길 만도 한데 놀랍게도 회복하고 나서 이번에는 피닉스 스플래시 연습한다고 바닷가 방파제에서 하는 미친 짓을. 그런데 놀랍게도 여기는 좀 안전하게 한다고 배가 아니라 다리로 착지를 시도했는데 성공했대요. 그렇게 무사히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근처에 있던 서일본 프로레슬링이라는 단체에 테스트를 보게 해달라고 떼를 썼어요. 거기서도 어처구니가 없지만 어떻게 꼬마애라고 쫓아갈 수도 없고 한번 할 수 있는 거 아무거나 해보라 했는데 초등학교 갓 졸업한 놈이 문설트 했답니다. 그러니 다들 놀라서 막 지켜봤는데 테스트 결과는 일단 중학교부터 졸업하고 오라고 해서 탈락이었어요. 그렇게 별일 없이 중학교를 마치고 고등학교로 갔는데 거기서는 프로레슬링이 아닌 럭비에 잠시 빠져요. 이유는 간단하게도 럭비가 뭔가 프로레슬링과 비슷하다는 거였어요. 거기서도 그냥 평범하게 럭비를 한 게 아니라 경기 때마다 상대에게 몰래 suplex나 powerbomb 같은 반칙을 일삼았다는 거예요. 저도 어지간히 주변에서 미친놈 취급받는데 이부시 코타랑 같이 있으면 진짜 한없는 정상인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고등학교도 어떻게든 무사히 졸업하고 일본의 유명 프로레슬링 단체인 DDT에서 입단 테스트를 봐요. 여기서 뭘 할 수 있냐고 물어보길래 저 450도 스플래시 가능합니다 라고 했고 당연히 초보자가 뭔 헛소리 하면서 무시했다고 해요. 정작 이부시 코타는 나중에 이걸 증언하면서 피닉스 스플래시라면 못 믿을까봐 450도라 했는데 안 믿어서 당황했다라고 해요. 물론 이부시 코타는 DDT 말고 일본의 유명 경량급 단체인 드래곤 게이트의 전신이자 많은 한국의 프로레슬링 팬들도 알고 있는 레전드 프로레슬러 울티모 드래곤이 만든 토리몬에 먼저 들어가려 했어요. 이때 주소를 잘못 쓰고 우표를 안 붙이는 뻘짓을 여러 번 한 끝에 그냥 포기하고 DDT로 갔다고 해요. 네, 그보다 이쯤이면 슬슬 상식에 문제 있는 거 아닐까요? 물론 DDT에 가서 열심히 했나 얘 나중에 하는 거랑 재능 보니 열심히 했겠지 싶었지만 놀랍게도 처음에는 제대로 안 했어요. 물론 DDT에서만 열심히 안 하고 근처에 친분이 있던 동월 프로레슬링 단체에 가서 했어요. 이부시의 말로는 거기 사람들이 프로레슬링에 대해 더 잘한다고 했다지만 그럴 거면 DDT 테스트는 대체 왜 본 건지. 결국 DDT 사장이었던 타카키 산시로가 예의상 좀 나오는 게 좋지 않냐고 하자 어차피 연습 때 다 똑같은 거는데 필요 없는 것 같아요 해서 아주 사람을 벙찌게 만들었다고 해요. 저라면 먼저 자릅니다. 일본 프로레슬링 대다수 단체 특징이라고 할 만한 게 신인 때 튀는 걸 자제시키는 편이에요. 제일 유명한 신일본 프로레슬링만 하더라도 신인 시절에는 검은 팬츠만 입고 피니시도 보스턴 크랩 정도로 제한하는 편이에요. 그러다가 짬이 쌓이면 하나씩 풀어주고요. DDT도 비슷한 편이었는데 이부시 코타는 그걸 싣고 데뷔 전부터 문설트의 피닉스 스플래시에 별 기술 다 썼다고 해요. 물론 지시를 씹은 건 아니고 당시 데뷔전 상대이자 친한 선배였던 쿠도가 이부시 코타의 성격을 알고 맘껏 해도 된다고 한 건데 그렇다고 또 그거 눈치 없이 그거 진짜 결국 주변 다 노발대발했는데 쿠도랑 사상이 수습해져서 그나마 넘어갔다고 해요. 별개로 이부시 코타는 이때 잠시 은퇴를 생각했어요. 왜냐면 이전에 프로레슬링 한다 했을 때 어머니가 울었던 적이 있었대요. 그때 한번 단념했다가 몰래 다시 시작했는데 그 시기가 마침 성인이 됐던 시절이라 집에서는 대학 다닌 줄 알았다가 다시 프로레슬링 한다는 거 보고 화들짝 놀랐고 데뷔전만 하고 접으려고 한 게 나름 당시 오버했던 이유 중 하나였다고 해요. 물론 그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르겠지만 알다시피 뭐 지금도 현역으로 뛰는 건 다들 알잖아요. 그 시기에 한국에도 온 적이 있어요. 나름 팬들에게 화제가 된 AJ 스타일스가 참전했던 신한국 프로레슬링의 공식 첫 이벤트였는데요. 그때 AJ 스타일스, 크리스토퍼 다니엘스와 세미메인을 하기로 예정됐던 한국의 윤강철 선수를 만나자마자 How old are you? 라고 물었다고 해요. 윤강철 선수의 증언으로는 나이가 어려 보이는데 어떻게 벌써 세미메인이냐 라는 말을 축약한 것 같다고 하는데 배교 다짜고짜 그렇게 물어보는 것도 참 진짜. 그나마 이부시 코타가 조용히 했던 시절이 있었는데 데뷔 초에 잠시 노아에 파견됐을 때였어요. 당시에 이미 슈퍼스타로 대접받던 마루우지 나오미치와 같이 태그팀으로 뛰었는데 아무리 눈새였던 이부시 코타도 당시에 빡센 노아의 분위기에 눌려서 한마디도 못했고 더더욱이 노아에는 이동버스에서 신인은 잘 수도 없고 등받이에 대지도 못하던 똥군기에 시달려서 고생을 많이 했다고 해요. 둘은 최근에 다시 만났지만 참 이걸 보면 세월이 너무 무상하네요. 그렇게 본격적인 또라이짓은 DDT에서 레귤러 멤버가 되면서 발휘하기 시작해요. 자판기에서 문설트를 하거나 노상 프로레슬링에서 상대를 트럭으로 박아버리던가 대사 못 외우니 대본 들고 와서 대놓고 읽어버린다던가. 웃기게도 이때 마이크웍을 캐나다에서 온 태그 파트너 케니 오메가가 대신 일본어로 해줬다고 하네요. 너네 누가 일본인이냐? 그 절정이 바로 DDT의 첫 무도관 이벤트였는데요. 먼저 무도관에 대해 짧게 설명하자면 일본의 유명 공연장이나 격투기 경기장으로 상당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부시는 이때 여러 생각을 하는데요. 이때쯤 사람 몸엔 한계가 있다는 걸 깨닫고 한번 거하게 저질러보자고 하는데, 아 그래서 거기 그래서 왜 하냐고 거기서 무도관에서 해 그거요? 여튼 그때 그 경기에서 링 밖으로 던지는 프랑켄슈타이너, 관객석에서 뛰는 문설트를 했는데요. 결국 이것 때문에 나중 10여 년 뒤 간신히 해제될 때까지 이부시 코타랑 케니 오메가는 물론이고 DDT 단체 전체가 무도관으로부터 출입 금지를 당해요. 그리고 일본에서 프로레슬링을 다루는 매체들도 이걸 best bout 선정하면 따라 우려가 있다고 전부 금기어 취급을 했는데요. 그런데 얘 스타일이 그 뒤로 바뀐 거 맞긴 해요? 그리고 이 기행은 신일본 프로레슬링에 진출하고도 끝나지 않아요. 태그팀 파트너인 케니 오메가와 IWP 주니어 헤비급 태그팀 챔피언에 도전했을 때 갑자기 DDT 방식으로 해야 된다고 강력하게 우겼고 결국 DDT식의 경기는 못하는 대신 타이틀 조인식은 DDT같이 강변에서 하는 걸로 절충했다는데 그 아이디어를 들어준 인간들도 참 그냥 포기한 것 같네요. 그렇다고 이 기행이 프로레슬링에서만 끝나면 끼가 많구나라고 할 수 있는데 회식날에 술꼬라서 생고기 처묵하다가 WWE에서 활동하기도 했던 타카 미치노쿠의 앞머리를 밀었던 이야기가 있어요. 그 외 밝혀지지 않은 수많은 이야기가 있을 거라 생각하면 이건 마치 걸어다니는 이 기행은 일본과 한국에서만 끝난 게 아니라 미국에서도 이어지는데요. WWE 크루저웨이트 클래식 초청 때 백스테이지에서 어떤 덩치 큰 늙은이가 지나가자 별 생각 없이 하이파이브를 했어요. 그걸 본 수많은 선수들과 스태프들이 놀라서 노발대발했다는데요. 참고로 그 시기 WWE 회장은 매우 운동을 좋아해서 몸이 우락부락했던 사람이었다고 해요. 누군지 아시죠? 그리고 정신나간 일화도 있는데요. WWE를 비롯한 북미 단체들은 링 카운트가 10에서 끝나지만 몇몇 일본 단체랑 멕시코 단체들은 20 카운트를 쓰는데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다만 이부시가 주로 활동했던 신일본 프로레슬링과 DDT는 20 카운트를 쓰는 단체였고 거기에 익숙해진 이부시 코타는 그만 밖에서 10초 이상 헤맸다고 합니다. 와중에도 능력을 인정했던 WWE는 이부시 코타에게 계약을 제의했어요. 물론 출신과 별개로 유명 인디와 메이저 단체에서 쭉 거친 상위급 커리어였던 만큼 데려올 만한 선수였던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이부시 코타가 거절하는데 이유는 간단하게도 아, 나 게을러서 WWE에서 못 뛰어 라는 아주 펀하고 쿨한 이유로 끝냅니다. 이거 좀 멋있긴 한데 왜 이리 이부시 코타가 하니까 이상한 것 같죠? 그렇게 신일본 프로레슬링으로 복귀하고 나서도 어지간한 습관을 못 고치고 대형 사고 쳤는데요. 먼저 JTO라는 단체의 친한 선수 세컨드로 등장했는데 문제는 이게 신일본 프로레슬링 측으로부터 허가를 받지 못한 활동이었고 그 과정에서 경고를 받았어요. 이쯤이면 뭐 얘가 한 것 치고 무난한데 할 수 있겠지만 과정에서 말도 안 되는 진흙탕 싸움이 벌어져요. 어느 직원이 이걸 빌미로 이부시 코타에게 갑질을 하고 빡친 이부시 코타가 내부 고발로 직원의 문제점은 물론 신일본 프로레슬링 상태를 전부 까발려버려요. 문제는 이부시 코타가 이전부터 인터넷에서 톱을 사오겠나니 정글짐에서 케브라다라가 발목이 나갔다니 하는 실제로 하지도 않는 드립을 치거나 선수들 옷 갈아입는 사진 찍어서 올렸다가 음란물로 정지를 먹는 등 넷상에서도 전혀 달라지지 않는 사람이었고 그 버릇이 이때도 이어져서 누가 잘못했냐 아니냐 따지기 애매할 정도의 진흙탕으로 만들어버려요. 별개로 이 건은 영상에 나온 시점으로 또 최근에 신일본 프로레슬링의 경영 상태가 엉망이라 교체되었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신일본 프로레슬링 측의 잘못으로 귀결이 돼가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마침내 출전한 AEW에서도 뻘짓은 끝나지 않았는데요. 당시 상당히 잘했던 Blood and Guts 매치가 끝나고 이부시 코타는 링에 널려있던 압정을 보고 자기는 압정을 써본 적이 없다고 경기 끝나고 갑자기 위에서 나빠버렸어요. 미친 짓을 그대로 한 것도 그렇고 아픈 것도 당연하지만 프로레슬링 경기에서 압정이 갖고 있는 이미지를 생각 안 하고 지 꼴린 대로 행동한 게 아니냐는 비판이 많이 있었어요. 물론 이런 일들은 그때그때 큰 사건들이고 자잘한 사건은 어디 가나 일으켰는데요. 그중 유명한 건 폭죽이 있어요. 어디 가나 일단 폭죽부터 터뜨렸고 이제 이부시 코타의 대명사가 돼서 DDT는 해외 원정이든 가리지 않고 폭죽부터 터뜨린 수준이에요. 본인 역시도 어릴 때부터 하던 거라고 그냥 설명을 끝냈고요. 하지만 세월을 이길 수 없었는지 이랬던 이부시 코타도 부상이 겹치고 겹친 상황에 나이도 들어서 더 이상의 똘끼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요. 특히 2024년 1월 초에 열렸던 노아에서의 경기는 타이틀전까지 밀어내고 메인 이벤트를 준 거였는데도 부상과 여러 문제가 겹치면서 이부시 코타는 물론이고 상대였던 노아의 레전드 마루우지 나오미치조차 어떻게 커버할 수 없는 수준의 경기가 나와서 상당히 많은 비판을 받았어요. 결국 이부시 코타는 경기 전부터 발목 부상이 심했다고 발표를 했고 영상이 나온 시점에서 얼마 전 수술까지 마친 상태예요. 이런 걸 보면 영원한 건 없고 세월의 무상함만이 슬플 뿐입니다. 이만으로 영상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AMANBO CHANNEL 프로레슬링 이야기였습니다.